침대 왼편으로 보이는 city view입니다. 네, 여기 전광판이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고층 빌딩과 더불어서 서울이란 도시의 세련됨을 보여주는 정말 멋진 view입니다. 서울의 삼성역에는 시그니처라고 불릴 만한 엄청나게 다이나믹하고 거대한 스크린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큰 스크린을 한눈에 볼 수 있고 서울의 경관을 정말 멋지게 볼 수 있는 숙소가 있는데요. 바로 여기 삼성역의 파크하얏트 호텔을 오늘은 가보겠습니다. 위치는 굉장합니다. <laughs> 삼성역 1번 출구로 나와서 오른편에 바로 보이는 파크하얏트입니다. 파크하얏트 주차장 입구에서 100m 안쪽으로 편의점이 있습니다. 세븐일레븐이 바로 보이네요. 먼저 전체적인 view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입구예요. 딱 들어오자마자 옆에 침대가 있습니다. 와, 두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있죠. 작은 TV가 보이고요. 조금 더 푹신푹신한 소파와 작은 소형 테이블이 놓여져 있네요. 뒤쪽을 따라서 쭉 들어가면 세면대와 간단하게 화장할 수 있는 화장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쭉 가면요, 화장실이 이렇게 나오죠. 이쪽에는 변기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욕조가 샤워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오면 커피 머신으로 보이는 것과 그리고 이쪽에 전화기, 간단한 서랍들 준비되어 있고요. 냉장고, 다기들, 그리고 옷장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와, 5성급 정도의 호텔이잖아요. 이 정도의 호텔을 처음 와보는데 와, 진짜 너무 좋네요. 일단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구성 자체가 굉장히 입체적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들어와서 구경하는 재미, 보는 재미, 이렇게 찾아보는 재미들이 있었습니다. 호텔은 역시나 그 호텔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유의 분위기가 있습니다. 나무들과 부분 부분의 석조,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가지고 고급스럽고 부드러운 모던함이 드러납니다. 위생이야 뭐 말할 것도 없죠. 정말 <laughs> 깔끔하다 못해 먼지 한 톨도 나올 것 같지 않은 위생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냄새도 악취 같은 건 당연히 찾아볼 수 없고요. 맡을 수도 없고요. 은은하고 좋은 호텔 향 나고 있습니다. 지금 침대부터 리뷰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진짜 베개는 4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좀 작은 베개와 살짝 긴 베개. 그래서 긴 베개가 이렇게 뒤쪽에, 작은 베개가 앞쪽에 세팅이 되어 있네요. 적당히 높아요. 그래서 베고 자기에 푹신하겠습니다. 높이가 딱 적당하게 목을 잘 받쳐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요 푹신푹신함이 그냥 이렇게 쿵쿵 그게 아니라 무언가 압력이 가해졌을 때 천천히 내려오는 좀 소프트하고 부드러운 푹신푹신함이어가지고 감미롭네요. 네, 감미로운 느낌이 듭니다. 아, 좋다. 하얀색의 이불들과 베개천이지만 그 천들이, 그리고 모텔도 그렇고 호텔도 그렇고 하얀색인 건 거의 비슷하죠. 모텔과 호텔의 다른 점이 뭐냐면 이 천이 모텔이 조금 더 질감이 부드럽습니다. 반면에 호텔의 이불천과 베개천은 살짝 거친 질감이 좀 느껴지거든요. 그런데 이게 역설적으로 호텔의 천이 조금 더 고급스럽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럴까? 살같이 닿았을 때 느껴지는 질감 때문에 그럴까요? 그래서 더 좋아 보입니다.
어우, 매트리스의 푹신푹신함의 정도는 쫀쫀하네요. 이 베개처럼 압력이 가해졌을 때 푹 꺼지거나 아니면 아예 짱짱하게 있거나 그런 게 아니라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푹신푹신함이 이 침대에 있는 것 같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바로 왼편으로 보면 이렇게 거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재밌겠네요. 파크하얏트 호텔에서는 굳이 뭐 이런 조명이다 저런 조명이다 실제 리뷰해본 순서는 가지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하는 말들 사이사이에 나오는 각각의 조명 화면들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낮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늑한 분위기가 조성이 될 수 있는 이유는 이거 딱 한 가지입니다. 오늘 이것만 보여드리면 되겠습니다. 와, 이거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계속 하루 종일 이것만 보고 있어도 재밌겠어요, 아주. <laughs> 여러모로 너무나 매력적입니다. 아, 기분 너무 좋아요, 지금. view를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커튼을 올리면요, 야, 저는 이 웅장한 소리가 너무 좋아요. 올라가는. 그래서 침대에 누워있다가 올라가는 것과 더불어서 야경을 쭉 살펴보는 거죠. 침대 왼편으로 보이는 city view입니다. 네, 여기 전광판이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고층 빌딩과 더불어서 서울이란 도시의 세련됨을 보여주는 정말 멋진 view입니다. 실제로 객실에서 바라본 도시의 야경입니다. 위에서 바라보니까 정말 너무 멋지고 아름답더라고요. 쭉 천천히 여기가 첫 번째 면이 되겠어요. 그리고 돌면 두 번째 면이 이렇게 나오죠. 도로를 따라다니는 수많은 차량과 그리고 여기 이쪽을 보면요, 한강까지도 쭉 보입니다. 와, 진짜 좋다. 종합운동장도 보이고요. 저 멀리 한강 입구까지도 보이네요. 오늘은 날씨가 조금 꾸물꾸물해가지고 다른 날보다 예뻐 보이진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참 좋습니다. 자, 그리고 테이블이 크게 놓여 있습니다. 두 명이서 사용할 수 있고요. 뭐 많게는 이쪽에 소파까지도 있으니까요. 3명, 그리고 화장대 소파까지 하면 4명까지도 사용할 수가 있겠네요. 실제로 크기도 4명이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넓습니다. 제가 계속 어디를 갈 때마다 테이블이 좁다, 테이블이 좁다 그런 얘기 많이 했는데 이 테이블은 좁다는 얘기를 하지 않아도 돼서 참 좋네요. 음식을 사가지고 오든 배달을 하든 간에 그 어떤 음식들이 와도 여기서 크게 차려놓고 잘 먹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분위기 있게 위에서부터 딱 떨어지는 요 조명도 있어요. 저녁에 와인이나 위스키와 함께 연인과 오붓하게 달콤하게 술 한잔하기도 너무 좋겠습니다. 의자도 보면요, 돌아가는 의자예요. 이 테이블에서 식사를 즐기면서 옆에 있는 사람과 오붓하게 얘기 나누고 이렇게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면서 즐겁게 얘기 나눌 수 있겠습니다. 테이블 good! 자, 다음은 욕조입니다. 여러분, 이 호텔은 목욕을 싫어하시는 분이라도 방에 들어오면 시간을 잘 잡아서 꼭 한 번은 뜨뜻한 물 받아가지고 목욕을 한번 하셔야겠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자, 물에 들어가 있을 때 보이는 욕조에서의 city view입니다. 야, 이런 모습과 더불어서 목욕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재미있게 분위기 있게 목욕할 수 있겠어요.
이 욕조에서는 TV도 볼 수 있습니다. 아까 뜨거운 물을 받아놨거든요. 아니네. 나 뜨거운 물 받아놓지 않았네. 아니면 물이 식었나?
네, 뜨거운 물도 잘 나오고요. 이쪽에는 베르가모트 22 샤워젤, 컨디셔너, 샴푸 있습니다. 샤워. 가볍다, 샤워기 되게. 물도 잘 나옵니다. 옆에 자그마한 탁자까지 있어가지고 수건과 비누 그리고 때타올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다 치우고 노트북 하나 갖다 놓고 영화 봐도 되겠네요. 옆에는 변기가 있습니다. 깔끔해요. 그리고 비데도 준비되어 있네요.
세면대 및 화장대입니다. 바디로션은 이쪽에 준비되어 있고요. 양치할 때 쓰는 컵인가봐요. 티슈. 아, 참 이런 거 아주 센스 있는 것 같아요. 시계도 이렇게 놓여져 있죠. 아, 일회용품들은 이따가 까보겠습니다. 역시나 물 잘 나오고 옆에는 수건들 준비되어 있고요.
가전기기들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 놓여져 있는 TV가 있고요. 세면대 쪽에 센스 있는 가전기기가 하나 있습니다. 체중계가 있어요. 이쪽으로 오면 커피 머신 있고요. 아침마다 모닝커피 마시면 너무 좋겠다. 그 아래에는 냉장고에 와, 술이 엄청 많다.
냉장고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먹을 때마다 돈 들어가는 거예요.
냉장고 옆쪽으로는 다기와 커피 캡슐들이 이렇게 있고 블랙티, 티팩 있고요. 슈가 같습니다. 야, 좋다. 와인 전용인 것 같아요. 와인 오프너, 그리고 와인잔, 물잔과 위스키 on the rock 잔 같죠? 아래에는 오호, 너무 맛있겠다. 양주 미니 보틀이 이렇게 있습니다. 헤네시, 맥켈란, 잭 다니엘. 여기 있는 건 전 잘 모르겠습니다. 아래에는 와우, 뭐야, 없는 게 없잖아. 와인 같은데요? 그렇죠. 샤도네이, 그리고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안주들까지. 먹으면 돈 나가는 걸 겁니다. 옷장도 아주 크고 좋습니다. 옷걸이들 수두룩 빽빽하고요. 여기 우산도 있어요. 여기 가운 두 개와 다림대도 있고요. 다림대가 있다는 말은 그렇죠, 다리미가 있다는 거겠죠. 그 위에는 shoe bag, 신발 넣을 수 있는 백하고 <laughs> 세상에, 와, 펜도 진짜 제대로 놓여져 있구나. 슬리퍼 두 켤레가 이렇게 있고요. 이쪽에 시크릿 비밀 금고가 놓여져 있습니다.
오늘 테이블 굉장히 넓고 하니까 이 테이블에서 일회용품 및 여러가지 것들을 까보겠습니다. 멀티 플러그가 필립스사의 헤어드라이기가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고데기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고데기가 있길 바라는 사람으로서 이 룸에는 고데기가 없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뭘까 이건? 아, 모뎀선 준비되어 있고요. USB-C 타입과 마이크로 5핀, 그리고 아이폰까지 충전할 수 있는 충전 케이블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망의 일회용품 백 준비되어 있고요. 샤워캡과 헤어밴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코튼 세트라고 하는데 뭔지는 열어봐야 알 수 있겠어요. 그리고 2인용 치약과 칫솔 세트 있고요. 뭐지 이거? 아, 알코올 솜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삼성역에 있는 파크하얏트 호텔에 와서 여러분께 리뷰를 전해드렸습니다. 방이 넓고 그리고 호텔 특유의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 곳곳에 고객들을 위한 세심한 배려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거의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나무랄 데가 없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비용이겠죠. 그만큼의 비용을 내고 묵는 만큼 고객 만족도를 최대한 끌어올려가지고 편안하게 하루를 묵다 갈 수 있게, 또는 장기간 숙박할 수 있게끔 세심하게 신경을 쓰겠다라는 점들이 곳곳에서 느껴집니다. 하얏트 호텔 오시는 분들께서는 그냥 마음 놓고 편하게 와서 하룻밤 묵다 간다는 생각으로 오시면 되겠고요. 엄청난 강점을 가지고 있다면 요 뒤쪽에 큰 스크린들이 놓여져 있어서 도시의 야경들을 보면서 분위기 있게 연인과 와인 한 잔, 위스키 한 잔 하면서 즐겁게 얘기 나눌 수 있는, 그리고 기념일이면 기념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모텔, 호텔, 최텔의 네 번째 리뷰, 삼성역에 있는 파크하얏트 호텔이었습니다. 봐주셔서 고맙습니다.